안녕하세요. 오토캐드 실무에 꼭 필요한 명령어 모음 강사 최희선입니다. 자, 우리는 이번 시간에 offset이라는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offset은 일정한 간격으로 복사하는 명령어를 말하게 됩니다. 자, offset은 단축키가 첫 번째 스펠링 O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정한 간격으로 복사하는 명령어라고 해서 내가 원하는 간격값을 두고선 다른 복사본을 만들고자 할 때 사용하는 명령어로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명령어가 돼요. 그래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긴 하는데 이 offset이라는 명령어를 제대로 알고 이해하시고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자, 옵션에 보시면 이제 다중 복사라고 해서 multiple이라는 여러 번, 여러 번 복사하는 명령어도 있고요. 자, offset을 직선 복사만 할 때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Offset은 직선이던 곡선이던지 간에 원하는 간격으로 복사해주는 명령어이기 때문에 도형에도 해당이 돼요. 그래서 그런 offset을 실무에서 내가 잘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캐드 화면이고요. 일단 먼저 내가 offset을 할 거다라고 하시게 되면 뭔가 원본 객체가 있어야겠죠. Offset은 간격 복사를 하는 애라고 했어요. 그래서 원래 원본. 자, 일단 저는 백짜리 수직선을 하나 그릴 거예요. 그래서 에프 팔 번으로 오소 키고요. 자, 라인 들어가서 수직선 백짜리 하나 그려줄 거예요. 자, 치수 한번 써서 내가 백짜리 맞게 했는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고요. 자, 나는 이 백짜리 수직선을 오른쪽으로 오십만큼의 간격을 두고 복사할 거다 라고 할 때 offset을 사용하는 거죠. 자, offset 단축키 첫 번째 스펠링 O라고 했었죠. 자, O 타이핑 엔터 눌러주시면 지금 이 command 창에서 자, offset distance 간격값을 지정하라 라고 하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offset은 일정한 간격값으로 복사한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간격값 오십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Select Object to Offset 원본 선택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원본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Point on Side. 자, 보시면 내가 얘를 어느 쪽으로 할 건지, 내가 선택한 원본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할 건지 왼쪽으로 할 건지 원하는 방향에다가 마우스 쭉 밀어놓고 빈 공간에 포인트 클릭하란 얘기예요. 그러면 엔터 쳐서 명령어 끝냈을 때 오십만큼의 간격을 둔 라인이 하나 복사가 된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만약에 나는 얘를 원본을 기준으로 왼쪽에다 할 거다. 자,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에다가 이쪽에다가 할 거다 라고 하시게 되면 Offset 들어가셔서 Offset Distance 오십만큼 주시고 엔터, 원본 선택하고 왼쪽에다가 마우스 놓고 클릭해 주시면 돼요. 다 끝나면 엔터 눌러서 끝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다시 자, 필요 없는 것들 지워주고요. 자, 이 백짜리 라인을 오른쪽으로 오십만큼 간격을 두고 나는 다섯 개 복사할 거야. 간격 복사 똑같이 오십만큼 할 건데 다섯 번 할 거야 라고 하시게 되면 Offset 들어가셔서 자, Offset Distance 입력하라고 할 때 지금 꺾쇠 부동호 안에 오십 들어가 있어요. 꺾쇠 부동호 안에 오십 들어가 있다는 얘기는 내가 그냥 엔터 치게 되면 꺾쇠 부동호 안에 값 오십 그대로 적용하겠다라는 뜻이죠. 그냥 엔터 눌러서 꺾쇠 부동호 안에 오십 값 들어가 주시고요. 자, 선택하래 원본 선택했어요. 그런 다음에 방향 지정하라고 해 라고 할 때 옵션 보시게 되면 가운데 multiple이라고 뜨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multiple은 보시면 앞쪽에 M만 파란색으로 대문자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multiple 들어가서 엔터 쳐주시게 되면 계속 방향, 클릭, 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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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원본을 재선택하지 않고선 계속 복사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만약에 이 Offset에서 내가 multiple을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하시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Offset 들어가서 오십 들어가서 선택 방향, 선택 방향, 선택 방향 계속 원본을 다시 선택해야 되는데 내가 얘를 Offset 들어가서 오십 주고 선택 multiple 들어갔어. 자, 그러면 계속 나는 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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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만 찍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이렇게 해서 multiple을 사용하시게 되면 내가 조금 더 빠르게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우리는 직선만 작업을 했었는데 곡선도 돼요. 자, 만약에 내가 서클 들어가서 중심 찍고 알 오십짜리를 그렸어요. 자, 치수 한번 써볼까요? 알 오십짜리 이렇게 그렸는데, 자, 서클은 중심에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 중심에서부터 삼백육십 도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 그 거리가 얼마예요? 반지름 알 오십인 거죠.
자, 그럼 내가 Offset 들어가서 distance 값, Offset distance 값을 이십을 주고선 선택, 원본 서클을 선택하고 바깥쪽에다가 서클의 바깥쪽에다 클릭하시게 되면 자, 중심에서부터 오십만큼 거리에 있던 점들이 모두 다 바깥쪽으로 이십만큼 더 간격 복사가 돼서 결국 알 오십에서 이십만큼, 반지름 이십만큼 커졌으니까 알 칠십짜리 서클을 하나 더 내가 간격 복사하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반대로 Offset 들어가서 내가 distance 값을 이번에 십 줬어요. 그런 다음에 알 오십짜리를 안쪽으로, 안쪽으로 간격 복사 해주시게 되면 자, 오십만큼 거리를 두고 있던 점들이 십만큼 안쪽으로 다 들어왔으니까 얼마? 십 빠져서 반지름 알 사십짜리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이렇게 곡선에도 해당이 되고요. 내가 만약에 rectangle을 하나 그렸어요. Rectangle. 자, 백에 오십짜리 하나 그렸어요. 자, 치수 일단 한번 쓸까요? 백에 오십짜리 이렇게 그려놓고 자, Offset 들어가서 나는 distance 이십만큼 줬어요. 그런 다음에 이 rectangle을 바깥쪽에다가 Offset 해주시게 되면 자, 간격 복사했는데 어느 쪽으로? 바깥쪽으로 전부 다 얼마만큼? 이십만큼씩 나간 거예요. 그러면 백에서 이십 나갔으니까 백사십. 왜냐면 얘는 여기 총 백에서 지금 사방으로 이십만큼 직선이니까 이십만큼씩 나가면서 얘가 rectangle이잖아요. 자, 이 오십짜리 선도 바깥쪽으로 이십만큼씩 나가야 되니까 백에서 양쪽에 이십, 이십 나가서 백사십. 그리고 오십짜리도 이십, 이십 나가서 얼마? 바깥쪽 걸로 재야죠. 이렇게 되면 구십짜리가 되는 거죠. 총 사십, 사십씩 커진 거예요. Rectangle을 offset 하시게 되면 이렇게 가로, 세로가 모두 확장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값을 계산하셔서 offset을 해주시게 되면 만약에 내가 뭐 rectangle 하나 들어가서 자, 사이즈를 백에 백짜리 하나 그려놓고서 자, 얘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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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게 스케일처럼 확대되는 효과로 내가 여러 개 만들고 싶어. 자, Offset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길이값 십이라고 입력을 했다 하게 되면 선택하고 Multiple 들어가서 계속 반복해서 바깥쪽에서 그냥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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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이렇게 해서 Offset 같은 경우는 직선뿐만이 아니고 곡선 또는 Pline, 지금 보시면 이 rectangle 같은 경우는 Pline, polyline에 해당이 되는 거죠. 자, Pline에도 해당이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리고 offset에 굉장히 중요한 옵션이 하나 있는데요. 자, 일단 layer, 이제 layer를 활용해서 한번 해볼 건데, 자, layer 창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자, 보시면 여기 layer 창 보이시죠? 자, 지금 현재 layer가 영 번밖에 없는데, 자, 내가 layer 들어가서, 자, 뭐 wall. 자, 그리고 하나 더 만들어 줄 거야. 얘는 뭐 센터라고 해줄 거야 라고 할 거야. 자, 보통 이 layer 옵션 같은 경우는 이제 건축 도면에서 좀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건축 도면에서 내가 벽선을 그릴 건데, 보통 건축 도면에서는 센터선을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벽선을 그리죠. 그래서 센터선 하나 그려놓고 뭐 offset 들어가서 사천 간격으로 그려줄 거다. 자, 지금 굉장히 선이 커서 그렇죠? 그래서 stretch로 이렇게 쭉쭉쭉쭉 늘려줄 거예요. 처음부터 아예 크게 그렸으면 좀 편할 텐데, 자, 일단 이렇게 해주고 뭐 offset 들어가서 이번에는 양쪽으로 뭐 삼천, 삼천, 그리고 라인 하나 중간에 좀 더 그려주고 offset 들어가서 뭐 삼천 간격으로 뭐 또 그린다 라고 했을 때, 자, 요 센터선을 중심으로 해서 내가 양쪽으로 벽선을 그려줄 건데, 자, 만약에 뭐 외벽이다 해서 센터선을 중심으로 실내로 백, 실외로 이백만큼 offset을 할 거야. 물론 캐드에 새로 생긴 명령어가 있어요. Multiline. 오토캐드 초창기 때 새로 추가된 명령어 multiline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multiline을 사용하게 되면 편해요. 굉장히 빠르고 편한데, multiline으로 내가 작업을 하다가 이제 꼭 이 offset을 해서 벽선을 그려야 하는 경우도 생겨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 내가 offset 들어가서 실내로 백만큼 offset, 그 다음에 실외로 이백만큼 할 거야, 이렇게 offset을 했어요. 자, 하고 나서 건축 도면에서는 layer를 꼭 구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layer가 중심선, 센터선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벽 layer로 가야 돼요. 자, 이렇게 벽 layer로 가야 되는데, 자, 내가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하게 되면 계속 offset 들어가서 원하는 만큼 offset, 원하는 만큼 offset하고 layer를 이렇게 나중에 바꿔줘야 하는 작업을 꼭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이게 layer 바꿔주는 게 번거로워요. 지금이야 우리가 테스트 용도로 사용하기 때문에 몇 개 안 되지만 실질적으로 건축도면을 작도할 때는, 건축도면을 그릴 때는 굉장히 벽선이 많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부분 부분 수정을 하더라도 양이 많아져요. 그래서 이럴 때는 자, 일단 Offset 들어가셔서 지금 command 창 보시게 되면 마지막에 레이어라는 옵션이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레이어 가장 앞에 있는 대문자 L 타이핑 엔터 치시게 되면 지금 옵션이 두 개가 있어요. 커런트와 소스 두 가지가 있는 거 확인이 되실 텐데요. 자, 기본값은 뭘로 돼 있어요? 소스로 돼 있어요. 자, 소스는 우리말로 하자면 원본, 내가 처음에 선택한 거 그걸 원본이라고 해서 자, 복사본이 어떻게 나올 거냐, 레이어의 성격을 어떻게 나올 거냐 라고 하게 되면 소스로 선택이 돼 있을 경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본과 똑같은 레이어로 나오는 것이고, 자, 내가 만약에 현재 설정 레이어, 지금 내가 사용할 레이어 센터가 아니고 벽으로 바꿔놨어요. 자, 벽으로 바꿔놓고 나서 Offset 들어가서 자, 레이어 들어가서 소스로 해놨어. 소스로 해놓은 상태에서 백만큼 offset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똑같이 소스, 원본의 레이어 센터로 나오게 되는데, 자, 만약에 내가 얘를 레이어 이렇게 현재 설정 레이어 벽으로 바꿔놓고 레이어 옵션 들어가서 자, 소스가 아닌 커런트 대문자 C 타이핑하고 엔터 눌러서 커런트로 바꿔놓게 되면 자, 백만큼 할 거야. 얘를 왼쪽으로 자, 백짜리 인데 커런트 레이어 현재 설정이 되어 있는 레이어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내가 센터선 요렇게 그려놓고 나서 자, Offset 할 건데 offset에서 나오는 복사본은 다른 레이어로 나오게 하고 싶어. 그러면 자, 원하는 레이어로 현재 설정 레이어 선택해 놓고 Offset 들어가서 레이어 옵션 먼저 들어가서 얘를 커런트로 바꿔 놓는다는 얘기죠. Current C 엔터 쳐서 바꿔 놓으시고 원하는 간격값 입력하신 다음에 자, 선택 방향, 선택 방향, 선택 방향, 선택 방향 요렇게 해주시게 되면 내가 벽선을 조금 더 빨리 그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Offset 같은 경우 이제 쓰시긴 쓰시는데 이 레이어 옵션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매번 레이어를 나중에 바꿔주는 작업을 해주시는데 얘를 알고 계시면은 실무에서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Offset을 활용해서 한번 간단한 예제를 좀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파일을 일단 불러오도록 할 거예요.
자, 지금 화면에 불러온 파일, 자, 얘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지금 두 개를 그릴 거니까요. 자, 얘는 좀 옆으로 가라고 하고 얘 먼저. 자, 보시면 육십에 육십짜리 사각형 안에 대각선이 그려져 있고 십의 간격을 두고 라인들이 여러 개 있어요. 자, 그러면 나는 자, 라인 들어가서 이때 직교 모드 오소 켜져 있어야겠죠. 라인 들어가셔서 육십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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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짜리 그려주시고 물론 rectangle로 그려주셔도 돼요. 자, 다시 한번 라인 들어가셔서 대각선 하나 그려주시고 자, Offset 들어가서 간격값 십만큼 할 거야. 자, 얘를 여러 번 할 거니까 Multiple 들어가셔서 오른쪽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엔터 쳤더니 다시 원본 선택하래요. 다시 나는 원본 선택하고 multiple이 안 뜨는 거 보니까 multiple 이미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왼쪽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 요렇게 해주시는 거죠. 자, 다시 라인 들어가셔서 대각선 반대 방향으로 그려주시고 Offset 들어가셔서 십만큼 얘를 여러 번 할 거야. Multiple 들어가셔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다시 엔터 선택 하나, 둘, 셋, 네 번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다 하셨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Trim 들어가서 잘라주시면 되는 거죠. 자, Trim도 우리가 한 번 더 강의를 하도록 할 건데요. 자, Trim을 자르는 용도로 쓰시고 계시긴 하나 이제 제대로 사용하시는 분들 잘 몰라서 막 대충 하시는 분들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얘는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자, 이번엔 얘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알 삼십짜리 큰 서클이 있고요. 사 분점의 중심으로 알 육짜리가 있고 그 다음에 알 십이짜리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나는 일단 서클 들어가서 중심 찍고 알 삼십짜리 먼저 하나 그려요. 그런 다음에 치수 나와 있는 대로 알 육짜리 아래쪽 사 분점에다가 서클 들어가서 중심 잡고 알 육짜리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이 얼마예요? 알 십이. 반지름이 육에서 반지름 십이만큼 커지려면 얼마큼 커지는 거예요? 십이 빼기 육 해서 육만큼 커지게 되는 거죠. 자, Offset은 점을 복사하는 거예요. 캐드에서 기본 개념은 점인데, 자, 수많은 점들이 육만큼 간격을 두고 있는데 십이만큼 간격을 두려면 육만큼 커져. 자, Offset 들어가셔서 Distance 값 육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선택해 주시고 Multiple 들어가서 하나, 둘, 셋, 그리고 네 개. 아, 세 개면 되겠네요. 자, 마지막에 세 개. 아, 네 개네요. 자, 요렇게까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카피 들어가셔서 나는 얘를 전부 다 여기 사 분점 기준으로 복사, 뭐 또 그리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복사해 주시고 제일 처음에 그린 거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Trim으로 잘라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카피나 Trim을 대략은 쓰실 줄 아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단 설명을 생략하고 했어요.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내가 Offset을 사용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작업이 굉장히 빨리 끝나게 돼요. 만약에 얘를 모른다라고 하시게 되면 알 삼십짜리 그려놓고 서클 들어가서 육짜리 그리고 같은 데를 중심으로, 자, 다시 한번 서클 들어가서 중심 찍고 육짜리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같은 데 중심 찍고 십이짜리 그리고 이러시는 분들 진짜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시간이 굉장히 얘에 비해 오래 걸리게 되겠죠. 그래서 Offset은 잘 알고 계시면, 사용하시는 방법을 잘 알고 계시면 작업 속도를 굉장히 단축시킬 수 있는 명령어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번 시간에 Offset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오토캐드 실무에 꼭 필요한 명령어 모음 두 번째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